띵굴.
하루한문제 동역학입니다. 완전 비탄성 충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번 충돌 전후의 전체 운동량이 보존된다 입니다. 질점의 충돌에는 완전 탄성 충돌, 비탄성 충돌, 완전 비탄성 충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완전 탄성 충돌은 반발계수가 일이고 충돌 전후의 속도가 같아서 운동에너지가 보존됩니다. 비탄성 충돌은 반발계수가 영과 일 사이로 운동에너지가 보존되지 않습니다. 완전 비탄성 충돌은 반발계수가 영이고 충돌 후 한 덩어리가 되어 두 질점의 속도가 같아집니다. 하지만 운동에너지는 보존되지 않습니다. 세 가지 충돌 모두 외력이 작용하지 않는다면 운동량은 보존됩니다. 오늘은 완전 비탄성 충돌은 반발계수가 영이고 운동에너지가 보존되지 않으며 충돌 후 합쳐진 두 질점의 속도가 같다는 것만 알아둡니다.
띵굴.